황금운의 파도가 밀려와 인생이 반짝이는 새띠 알려드릴게요. 이번 시기 하늘이 돕는 진짜 대운의 흐름입니다. 복주머니 두 번 눌러 황금운과 금복 기운 듬뿍 받아가세요. 누르면 행운이 움직입니다. 이번 달은 금의 기운이 가장 강하게 흐르는 황금운 시기예요. 막혔던 일이 뚫리고 귀인의 도움으로 인생 전반에 활력이 솟습니다. 첫 번째는 소띠예요. 꾸준히 쌓아온 신뢰가 보상받는 시기입니다. 귀인의 도움으로 막혔던 동일이 활짝 열리고 부동산이나 계약운에서 억 단위의 움직임도 기대됩니다. 작은 투자도 큰 결실로 돌아오니 마음을 크게 가지세요. 두 번째는 용띠입니다. 하늘이 직접 돕는 시기예요. 막혔던 일이 술술 풀리고 뜻밖의 제안이나 승진운이 들어옵니다. 특히 금빛 문서나 전화로 들어오는 소식을 잘 잡으세요. 금전과 명예가 함께 들어올 대운의 문이 열렸습니다. 세 번째는 말띠예요. 말띠는 이번 시기 추진력의 별이 반짝입니다. 새로운 일이나 사업을 시작하면 큰 성공으로 이어지고 막힌 계약이나 승인이 빠르게 풀립니다. 귀인의 조언으로 뜻밖의 금전운까지 들어오는 진짜 황금의 시기입니다. 이 세 띠는 지금 황금운의 파도를 타고 있습니다. 믿고 준비하는 마음이 복을 부릅니다. 댓글에 복 한 글자 남기면 로또 기운이 두 배로 들어옵니다.